그러면 집어넣고 한 이틀 3일에 볼까요? 오늘은 7월 8일. 아, 아직도 안 됐네. 7일째 이렇게 노랗게 변하고 있어. 아직도 단단하고요. 근데 생각보다 꽤 천천히 진행되는 것 같아. 나는 2, 3일이면은 끝날 줄 알았는데. 노랗게 됐든 안 됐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될 것 같아. 아, 그래도 아직 파래. 그냥 먹을래. 어차피 상처도 났고 했으니까. 아쉽게도 참외가 맛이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겠더라고. 그래서 마침 고추 딴 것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참외 고추 섞어서 장아찌 한번 시도해 볼까 해서요. 전에 제가 나눈 레시피 보고요. 따라 하시고 이렇게 간장 믹스한 거 부어줍니다. 벌써 한 15분 내지 20분 정도 지났는데 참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벌써 색깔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항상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주시고요. 빨리 드시고 싶으신 분은 한 서너 시간 기다렸다가 참외랑 바나나 페퍼 드시면은 아주 차갑고 사각사각합니다. 그리고 cayenne pepper 같은 경우에는 제가 통째로 집어넣기 때문에 최소 24시간 내지 48시간 기다려 주시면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